제가 작년에도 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제가 고삼 때 열심히 죽으라고 했는데 우리 큰형이 시월 달에 제대했는데 시월 달에 제대한 형이 나보다 이십 몇 점이 더 높았어. 아니, 군대 갔다 온 형이 <laughs> 두 달 공부하고 나보다 더 높더라고. 그걸 내가 무슨 이런 얘기를 하려면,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누가 서울대 나오고 시험 잘 보고 그래도 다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거는 하나님의 섭리 같아요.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해서 뭐 저거 되나? 그때는 반짝, 입학할 때는 반짝이지만 사회에 나와서는 뭐 어떤 뜻대로 되잖아요. 주님의 뜻대로. 오늘 보면 여기 불빛에 뭐라고 돼 있어요? 최고의 감사. 제가 오다 보니까 전국 닭들의 모임이, 닭들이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죽어가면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더라고. 왜 그런지 아세요? 육 개월 생명 연장을 해줬다고 닭들이 고맙다고 하더라고. 다음 주에 세계적으로 행사가 있어요. 경기가 있어요. 뭐가 있어요? 월드컵 경기가 있어요. 월드컵 경기가 원래는 여름에 있어야 되고, 여름에. 근데 요즘에 카타르에서 하기 때문에 육 개월이 연장됐어. 그러니까 닭들이 막 육 개월 생명 연장해줬다고 너무나 좋아해요. 죽어가면서. 오늘도 지금 막 또 죽어가고 있어. 왜? 다음 주에 월드컵 특수를 막기 위해서 막 오늘도 죽어가고 있는 데서 육 개월 생명 연장해줬다면서 너무나도 기뻐하더라고. 그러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. 윤석열 정부가 지금 막 육 개월 되는데 유진상이, 유진상인가?
정진석,
정진, 아니, 유, 유 뭐지?
김용, 김영, 유동규,
유 뭐요? 유동규 닭 잡혀 들어가, 김영 잡혀 들어가, 정진상 닭 들어가, 한, 닭 한 마리가 닭 창살에 막 들어가잖아요. 그죠? 월드컵 경기 끝날 때는 누가?
이재명.
이재명도 아마 <laughs> 들어가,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.